삼성, 가을 영웅 레예스 전격 방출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사 일 삼성의 가을 영웅 대니 레예스가 전격 방출됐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레예스는 십일 승 사 패, 평균 자책점 삼 점 팔일로 맹활약했죠. 특히 플레이오프에선 엘지를 상대로 이 승, 평균 자책 영 점 육육으로 시리즈 엠브이피까지. 한국 시리즈 삼 차전에서도 칠 이닝 일 실점 쾌투. 비록 준우승이었지만 레예스는 확실한 에이스였습니다. 하지만 올해는 부상이 발목을 잡았습니다. 스프링 캠프 중 피로골절, 최근 또 같은 부위 부상. 이천이십오 시즌 성적은 십 경기 사 승 삼 패, 평균 자책점 사 점 일사. 결국 삼성은 유월 십사 일 케이비오의 웨이버 공시 요청. 새 외국인 투수는 이르면 다음 주 합류 예정입니다. 레예스는 십오 일 선수단의 마지막 인사를 전한다고 하네요. 짧지만 강렬했던 그의 시간 잊지 않겠습니다. 가을의 영웅 대니 레예스 응원합니다.